끊겼어요. Shot clock 이제 한 자릿수로 떨어집니다. 김태술 팔 초, 칠 초, 오세근의 스크린, 김태술, 김주성의 수비, 외곽, 양희종 이 초, 일 초, 양희종의 뱅크 샷 들어갑니다.
들어갔어요.
안양 케이지씨가 열여섯 시즌 만에 우승을 차지합니다.
자, 창단 삼 년 만에 자, 이런 또 쾌거를 올리네요.
케이지씨 인삼공사의 영광의 시는 바로 지금입니다. 팀 창단 최초로
가져갈 수 있을 확률이 높을 텐데.
이정현입니다. 밀고 가요. 올라갑니다. 그리고 득점! 이정현의 득점! 팔십팔 대 팔십육! 임동섭의 마지막 슛이 이를 내려갑니다. 오 년 만에 챔피언! 그리고 통합 우승의 새 역사 안양 케이지씨입니다.
저도 손에 땀이 이렇게 나는데 얼마나 떨리겠습니까, 선수들.
네.
네.
변준형 시간은 천천히 떨어집니다.
네. 칠 초에 전성현 선수 들어가고 있죠.
이제 십 초 안쪽. 칠 초. 변준형. 변준형. 삼 초. 이 초. 변준형! 득점!
아! 아! 들어갔어요!
변준형!
들어갔어요!
변준형! 변준형!
와!
와!
와! 이게 들어갔어. 영 점 팔 초. 아, 이게 들어가네요.
전성현이 아닌 변준형이 클러치 타임에 우뚝 섭니다.
<laughs> 네!
그리고 정성은 멀리 던집니다. 안 들어갔어요.
아, 들어갔네요. 네!
경기 종료. 최종 스코어 팔십일 대 칠십구. 홈에서 시리즈를 마감 짓는 안양 케이지씨. 이제 서울 에스케이를 만나러 가는 팀은 안양 케이지씨입니다.
네, 지금 뭐 사 차전에서 극적인 승리고요. 어, 지금 변준형 선수가 전성현 선수한테 줘야 되는데, 어, 주기가 조금 애매했어요. 그러니까 본인이 해결을 했습니다.
예.
야, 와, 하윤기 선수가 앞에 있었는데요.
와.
그걸 성공을 하네요.
이 차전, 삼 차전, 그리고 오늘 사 차전을 끝냈던 변준형.
네.
와, 엄청납니다. 예. 승부의 마침표를 찍었던 안양 케이지씨. 사 차전 승리로 가져오면서 이제 서울 에스케이를 만나러 안양 케이지씨가 잠실로 떠납니다.